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넬료의 회심이라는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부터 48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의 회심에 이어서 고넬료의 회심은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까지 증거되기 위하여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고넬료는 이방인으로서 최초의 회심을 했기 때문입니다. 고넬료의 회심도 갑자기 회심한 것이 아니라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 이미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환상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지시에 따름으로써 베드로를 초청하여 복음을 듣고 이방인으로서는 최초의 회심자가 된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베드로가 고넬료와 그의 가족, 친척, 친구들에게 어떠한 복음을 전했는가, 어떤 복음을 듣고 고넬료와 그의 가족과 친척과 친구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베드로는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증거했습니다. 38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메시아로서의 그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친히 함께 하셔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많은 기적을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의 하신 모든 일을 자기가 친히 목격한 자라는 거. 그래서 예수님을 목격하고 목격자로서 여기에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 다음에는 죽음을 증언합니다. 예수의 죽음에 대해서요. 39절을 보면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다고. 늘 십자가를 말할 때는 죄를 지적하지요. 예수는 죽인 자들을. 그러나 죽었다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죽음이 무슨 뜻인가를 늘 설명하죠. 그들이 그를 나무에 달아 죽였다. 나무에 달아 죽였다. 이 의미가 무엇인가? 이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의 죽음의 의미를 신학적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나무에 달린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고는 신명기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예수님이 친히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기 죄 때문에 저주를 받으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해서 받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기 위하여 우리의 율법을 범함으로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속량을 받고 죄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 죽으셨다. 이 말은 얼마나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되는지 모릅니다. 셋째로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40절 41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이 하신 것이 아니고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응? 그들이 이처럼 예수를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셨다 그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난 것이 아니고 특별한 사람들, 특히 그가 미리 택하신 사도들에게 나타내셨습니다. 사도들이 본 부활체는 비록 놀랍게 형상이 바뀌고 영화된 것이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체를 지니고 있는 것이었으며 부활하신 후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과 함께 먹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은 중요한 사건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세계적으로 선포하라고 하셨고, 왜냐하면 그분은 만유의 주가 되셨다고 해서 36절에 만유의 심판자, 또 만유의 구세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실 분이라는 거예요. 재림하실 예수죠? 응? 예, 재림하실 예수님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과 부활과 재림의 주로 바로 이해하고 믿을 때 모든 사람이 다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라는 말은 인종과 국적의 장벽을 무너뜨린다는 모두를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만이 증거한 것이 아니고 모든 선지자, 성경이 증거한다는 것이에요. 43절에 항상 베드로는 어떤 진술을 말할 때는 그 성경에서 그 진술을 뒷받침해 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그분은 역사적인 인물, 그분 안에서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 구원을 주시기 위해 일하시는 분, 지금 신자들에게 구원과 심판으로부터 피할 길을 제공하시는 하나님의 몸을 증거한 것입니다. 이처럼 다른 설교에서와 같이 역사와 신학과 복음이 다시, 다시 결합된 것을 의미합니다. 고넬료와 그 가족과 친척과 친구와 종들이 설교를 들었을 때 성령이 임하여서 이제 베드로의 메시지를 깨닫고 이제 마음을 열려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대단히 놀랐어요. 아니, 이방인들에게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가? 오순절날 일어났던 일처럼 이방 사람들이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의 높임을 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놀란 것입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언어의 차이로 관계가 멀어지고 그것이 굳어져 있었던 유대인과 이방 사이의 관계가 화해 관계에서 화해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을 묵상할 때, 복음의 역사할 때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가를 모릅니다. 이처럼 도저히 하나 될 수 없었던 유대인과 이방인과의 그 관계가 회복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이 증거된 것은 강력한 하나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가 미국 유학 시절 조그만 한인교회를 섬길 때 일입니다. 조그만 도시의 한 가정이 가발 가게를 해서 꽤 장사가 잘 되었어요. 그러자 어떤 한 가정이 그 가게 바로 앞에 또 가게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두 가게가 나란히 있으니까 피차 장사가 안 되게 되죠. 그래서 두 사람 사이에서는 좁힐 수 없는 관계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교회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을 때 두 가정이 화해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베드로는 마땅히 세례를 베푸려 한다고 하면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은 자기의 결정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역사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11장에서 할례자들이 베드로가 무할례자들의 집에 들어갔다고 비난하자 베드로는 그에게 일어난 자세한 설명한 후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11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드디어 공적으로 할례자들도 이방인도 한 가족으로 영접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11장 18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하니라. 우리는 다시 한번 복음은 어떤 인간의 장벽도 헐어버릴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가졌다는 사실처럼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푼 후 베드로는 그들과 함께 얼마를 머물게 됩니다. 10장 48절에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그래서 베드로가 얼마 동안 그들과 함께 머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새롭게 믿게 된 사람들은 믿음의 삶에 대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으로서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복음만 전하여 믿게 한 후 더 이상 그들을 훈련시키지 않는 것은 매우 슬픈 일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차이가 있겠지만 30이 넘어서 믿는 사람도 있고 50 혹은 60이 넘어서 믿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오랫동안 믿음 없이 살았던 사람이 막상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새로운 삶의 방식을 가르쳐주지 않는다면 믿은 후에도 50년, 60년 동안 살았던 옛 습관 그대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응? 제자로 삼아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였습니다. 교회가 이것을 소홀히 할 때 교회는 세상에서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적어도 주일만큼은 철저한 성경 중심의 설교를 통한 복음 선포와 가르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학교 교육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주일학교는 청소년 주일학교뿐만 아니라 장년 주일학교가 필요하고 또한 저녁 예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철저한 교육이 있어야 신앙의 성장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때 세상의 교회를 깔보지 못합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만으로는 만족하고 방치해두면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리할 때 주님의 이름은 더 이상 증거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은 후에 교육이 필요한 이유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누리는 특권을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삼으셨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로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특권을 주십니다. 그 특권이 무엇인지, 그 특권을 누리는 삶이 무엇인지, 어떻게 그 특권을 누리고 사는 것인지 배워야 됩니다. 이와 같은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특권을 누리고 삽니까? 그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 어떤 교육을 받습니까? 베드로는 그들을 거듭나게 하고 신자가 될 뿐만 아니라 얼마 동안 머물러서 그들을 신앙적인 삶을 살도록 교육을 시켰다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